네, 어, 천대엽 법원행정처장님.
예.
그 지금 국민들은 우리 국가 시스템 전반에 대해서 불신하고 있습니다. 지난 내란 계엄에 이 유능하다라고 하는 대한민국 공직사회 전체가 계엄 하나를 막지 못해서 온 국민이 추운 겨울에 떨게 만들고 경제적 고통까지 떠안게 만들고 그 부분에 대해서 국가는 어떻게 우리를 치유하고 보상할 것이냐고 묻고 있는데 여전히 공직사회 전반 같은 경우에는 책임 있는 조치를 안 취하고 있어서 오늘 저희가 이렇게 강하게 국감을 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 상황을 깊이 이해해 주시고 책임 있는 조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기획재정부 같은 경우에도 최상목의 최측근으로서 계엄에 연루돼 있을 것으로 의심되는 고위 간부들을 미리 빼돌려서 해외에 도피시켜서 지금 고액 연봉까지 만들어 놓고 있는 이런 조치들을 해서 조만간 불러서 질책을 할 생각입니다. 김경호 어, 변호사님 잠깐 증언석으로 나와주시겠습니까? 예, 변호사님, 아, 바쁘신데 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특히 다른 어느 곳보다도 우리 사법부가 바로 서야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가 다시 유린되는 일이 없을 것이라고 국민들은 기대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뭐냐면 우리 사법부가 지금 현재 국회 증언에서도 사실을 왜곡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아, 단순히 말실수가 아니라 법복 입은 위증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의심을 하고 있고, 결국 우리 사법부가, 대법원이 내란 사법이 아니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김 변호사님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먼저 답변하기 전에 저는 변호사 시험 볼 때 배운 바대로 그리고 이 사건 이공이오 도 사육구칠 사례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법원행정처장께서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팔 일부터 모든 대법관이 전원합의체 심리를 위해서 모든 기록을 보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전원합의체 판결의 객관적인 절차 증거를 보면 그 증거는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법원행정처장은 그 사건의 모든 절차와 경위를 보고받는 지위에 있고 그 질문은 단순한 우발적 질문이 아니고 몇 개월 전부터 질문이 되었던 것이기 때문에 이 진실을 왜곡한다면 국민은 크게 불신하고 사법부는 스스로 붕괴를 자초했다, 비판을 면하기 어렵다고 보입니다.
예. 지금 우리 국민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고 이유서가 사월 십일에 제출이 됐는데 지금 법원행정처장께서는 삼월 이십팔일부터 모든 대법관이 기록을 검토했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양의 기록을 어, 이유도 모르게, 모른 채 검토했다는 게 말이 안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또 하나 일 심과 이 심의 판결이 달랐던 이 중차대한 사건, 야권의 유력 대선 주자에 관한 이 어마어마한 사건을 이런 식으로 어, 이례적인 절차를 통해서 진행한 것 자체에 대해서 결론을 이미 정해놓고 짜여진 재판을 한 것이 아닌가라고 강한 의혹을 보이고 있습니다. 변호사님이 보실 땐 어떤 느낌이 드셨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결정적 지점이라고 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일에서야 상고 이유서가 제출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건의 쟁점이 그제서야 부각이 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월 이십팔일부터 사월 십일 대략 이 주 동안의 기록을 모든 대법관들이 보셨다면은 무엇을 보셨다는 것이고 왜 보셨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결정적으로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모든 대법관들이 보셨는데 삼월 삼십일일 날 사건 지정 재판부를 두고 결정적으로 사월 이십이일 날은 배당 대법원 이 부에 다시 배당했다가 결국 두 시간 후에는 모든 대법관들이 보시는 전원합의체로 그렇게 결정했습니다. 이것은 어떤 규정도 어떤 이론도 어떤 설명도 불가능합니다.
예, 지금 파기환송 사건 자체의 이례적인 절차, 이것을 두고도 조희대 대법원장이 대선에 부당을 개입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국민적 의혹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런 의혹에 힘을 붙이는 것은 내란 계엄의 당일날 전 국민이 인지능력이 있는 모든 사람이 티비를 통해서 군이 국회를 침탈하는 것을 직접 봤던 그 순간에도 사법부가 아무런 성명이나 조치를 취하지 않고 관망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사법 쿠데타에 사실상 동조했다라고 하는 의혹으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현재 이 사건, 이 판결에 대한 의혹이 더 힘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우리 김 변호사님 생각하실 때, 보실 때 당시 이 대법원의 이 조치 과정, 저는 또 많은 국민들이 이 정도가 되면 사법 쿠데타로 볼 수 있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파면에서 분명히 친위 경찰 쿠데타, 친위 군사 쿠데타라고 그렇게 판시하였습니다. 지금 국민들이 의심하는 것은 절차상 대법원의 헌법 백이 조 이 항, 백이 조 일 항에 따른 소부의 심판권, 특히나 법원조직법 칠 조 일 항 단서에 먼저라고 되어 있습니다. 먼저에 따라 구십팔 퍼센트가 소부에서 심리가 되었습니다. 그것을 왜 침해했는지, 그리고 육만에서 칠만 기록을 과연 헌법 십이 조 일 항 적법 절차에 따라 심리를 했는지에 의심을 갖고, 또한 항소심에서 사실이 확정됐는데 왜 법률심에 관한 형사소송법 삼백팔십삼 조를 위반했는지, 그리고 전원합의체라는 이름으로 아무런 기존의 판결이 변경된 바 없습니다. 기존 이공일구 도 일삼삼이팔 변경된 거 없습니다. 결국 속전속결이라는 것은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를 제거하고 그럼으로써 반사적으로 국민의힘에 결정적인 유리한 그러한 결정을 할 것이라는 것을 누구나 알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치적 선택을 했습니다. 그 부분이 바로 문제가 되는 것이라고 국민들은 강하게 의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오늘 저희 의원들이 이곳에 와서 아, 로그 기록에 대한 자료들을 요청드리고 있는데 계속 행정처장님께서는 관련된 기록을 우회적으로 회피하시면서 지금 보여주는 것에 대해서 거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의심이 더 많은데요. 사실 저는 이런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아, 결론을 미리 짜놓고 전원합의체에 결론을 미리 짜놓고 형식 요건을 갖추기 위해서 소부를 잠시 소집을 하는 모양을 갖췄다가 두 시간 만에 전원합의체로 가고 결국은 그런 여러 가지 절차적 실질적으로 내용을 그런 흠결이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지금 재판 내용이 아니라 절차의 적절성을 보겠다라고 하는 건데 이것조차도 지금 거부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대법원이 끝까지 이 자료를 거부한다라고 할 때 아, 이에 대해서 저희가 이 자료를 확보할 수 있는 여타의 강한 사법적 조치나 방법들이 있다라면 어, 변호사님께서 어, 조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헌법은 삼권을 분립하고 견제 기능을 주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헌법 육십오 조 일 항의 탄핵, 파면에 관한 탄핵의 소추 발의입니다. 그 요건이 바로 직무수행 간의 헌법과 법률 위반입니다. 이 자리는 재판이 계속되고 있다는 국정감사법 팔 조가 아니고 이미 심급 기준으로 해서 선고가 된 사건입니다. 그것에 관한 판결의 내용이 아니고 판결의 직무수행 간의 절차와 그 방식에 관해서 묻는 것입니다. 적법한 국정감사이고 이에 대해서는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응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것 또한 탄핵 사유가 될 수 있다고 보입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지금 김경호 변호사를 통해서 제가 질의를 하면서 어쨌든 만약에 대법원이 정상적인 국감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응하지 않고 방해를 한다라면 사법적 조치까지 불사해서 궁극적으로 저희가 그 수단이 있는지 우리 법사위 차원에서 알아봐 주실 것을 함께 의원들과 압수수색을 통해서라도 국민적 의혹이 있다라면 밝혀내는 것이 저희 법사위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까지도 고려해 주십사 요청드리는 것으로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질의 순서는.